비교가 안 되죠, 북한은.
하남 검단산, 하남 검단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대한민국의 국방비 지출 수준이 북한의 지디피의 일 점 오 배예요. 군사력 수준도 세계 오 위로 평가받지 않습니까?
The train for 하남 검단산 is approaching.
아이비씨 뉴스 조주희입니다. 미국에서 아직 여전히 그 핵 추진 잠수함 관련 논의가 글로벌 비확산 규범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우려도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국민교육기업 에듀윌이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도 합격은 역시 에듀윌, 에듀윌은 합격이다.
한국이 미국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대한민국 우라늄 농축이나 재처리 능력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있다 없다 뭐 명확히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계시는지.
핵 비확산 문제는 국제적 대원칙으로 존중해야 됩니다. 근데 핵 비확산이란 모든 핵 관련된 사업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. 핵무기를 말하는 거죠. 핵무기는 더 이상 확산하지 않는다. 예를 들면 일본은 농축을 하고 있죠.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, 뭐 일본도 하고 있죠.
대한민국 최고 호연지기.
그게 일본의 핵이 확산됐다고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까?
야, 호연지기.
핵연료, 핵우라늄 농축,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 문제는 비확산과는 직접 관계가 없다.
두 사람 다 대한민국 최고 호연지기입니다.
또 핵 추진 잠수함, 요거는 이제 군사 용도로 쓰는 거긴 한데 핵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기폭 장치나 핵폭탄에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.
어, 어느 누구도 거시기할 수 없는 최고.